오마이TV 시청자 여러분, 어, 여기는 지금 국방부 앞입니다. 에, 이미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오늘 어, 상당히 아주 비정상적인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 원래 열 시에 어, 박정훈 대령이 오늘 구속영장 심사를 받기 위해서 출석을 했는데요. 어, 그래서 여기 앞에 보이다시피 이쪽에 그 군사법원 출입구로 통해서 이제 들어가는 것이 정상인데, 어, 여기를 지금 이제 차단을 하고, 어, 기자들도 있고 뭐 변호인도 있고 이러는데 그걸 차단을 하고, 어, 이쪽 민원실을 통해서, 어, 그러니까 출입증을 받고 들어가는 이런 어떤 방식을 제안을 해서 변호인 측에서, 박 대령 측에서 그걸 거부를 하고요. 어, 왜냐하면 이렇게 들어간다는 건 이제, 어, 군 검찰단, 국방부 검찰단을 통해서 들어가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강하게 항의를 하고, 어, 그래서 안 들어가, 어, 안 들어간다 그렇게 하는, 그래서 대치 상황이 무려, 어, 두 시간 넘, 넘게 진행이 됐고요. 좀 전에 약 한 삼십 분 전에, 어, 군 검찰에서, 어, 구인영장을 지금 갖고 와가지고 강제로, 어, 강제로 데려갔습니다. 강제로 끌고 갔습니다. 그래서 변호인도 처음에 입장을 못하다가 지금 좀 전에 변호인은 이제, 이제 입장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이 기자들도 이제, 어, 거기 이제 따라가질 못하고, 어, 보통은 이게 군사법원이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있다고 저도 들었거든요. 오늘 상당히 이례적인 일이 벌어졌고요. 그래서 여기 아까 좀 전까지 민주당 의원들이, 어, 뭐 법사위원들 중심으로 해서, 어, 몇 명이 와가지고 강하게 항의를 하고 또 기자회견까지 하고 갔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박 대령이, 어, 이제 법정으로 들어갔는데요. 자, 지금 박 대령의 동기들이, 어, 지금 여기 여전히 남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분들이, 어, 아침에 그 박 대령이 출석할 때, 어, 해병대 군가를 부르면서, 어, 응원을 하고 그랬는데요. 자, 이분들이 지난주 토요일 날 광화문에서 또, 어, 그 지지하는 기자회견도 했었죠. 자, 여기서 한번 저희 그 박 대령의 해병대, 어, 동기 회장 한번, 어, 잠시 만나보겠습니다. 회장님? 어,
실시간은 아니죠.
응? 지금 라이브, 라이브. 예, 어디서 할래? 너, 아우, 너무 뜨겁다. 아우, 씨. 여기 이렇게 배경을 할까?
아니, 자꾸, 자꾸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얼굴 표정이 너무 안 좋게 나와.
그러니까 나도 그래, 나도. <laughs>
예.
네. 어, 자, 우리 저 박 대령, 에, 해병, 어, 사관, 에, 동기회장, 예, 김태성, 예, 김태성 회장님인데, 지난번에 광화문에서 뵙고 두 번째 봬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오늘 그 몇 시에 오셨어요?
오늘 아홉 시에 도착을 해서, 어, 우리 어떻게 할 건지 좀 이야기를 하고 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 음, 그 지금 저희가 카메라가 조금 늦게 와서 그 오전 상황을 잘 모르는 시청자분들도 있어요. 그 조금 상황을 조금 설명해 주실래요?
음, 일단은 어, 저도 참 한 발짝 떨어져 있는 상황으로 관찰할 수밖에 없어서 정확한 내용은 잘 모르는데요.
음,
일단 아홉 시 한 십 분, 이십 분 이전에 아마 박 대령 도착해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아홉 시 한 사십 분, 오십 분경에 시간 맞춰서 들어가려고, 어, 이쪽으로 옮겨오고, 간단한 그 이제 뭐 퍼포먼스를 간단하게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그냥 떠나보낼 수는 없어서 동기들의 힘을 모아서 팔강모 사나이라고 우리 해병대들이 가장 좋아하는 군가 중에 하나를 어, 불러줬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진입을 하려고, 아, 이제 소환에 응하려고 했는데, 어, 아마 제가 듣기로, 전에 듣기로는, 어, 피, 피의자하고, 그 다음에 그 변호인만 출입을 할 수 있다. 그, 그 외에 모든 사람이 안 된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일반적으로는 다 들어갈 수 있었나 봐요.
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도.
예, 일반적으로는 들어가, 저기 오른쪽 끝에 있는 군사법원?
예.
예, 저 통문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었는데, 오늘은 철저하게, 어, 어, 그, 기자들 포함, 뭐 어떤 사람도 못 들어오게 철저하게 너무 뭐 과잉적으로 통제를 했다라는 부분들 때문에 민주당 법사위 위원, 의원님까지 다 출동을 해서 이 적법하지 않은 절차에 대해서 항의를 했고, 그 다음에 그 항의한 를 바탕으로 내부 검토를 하더니 거의 두 시간 만이죠.
음. 그렇죠. 저쪽으로 들어가야 음. 음.
두 시간 만에 나와서 이제 구속영장을, 어, 그, 이, 아, 그 구인, 아니, 구인영장을, 어, 읽어주고, 이제, 이제 그 안으로, 내부로 데리고 들어가는 상황이 됐습니다.
구인영장이죠. 예. 그 구인영장 아까 읽어준 사람이 그 검, 군 검사였나요?
군검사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히 뭐 멀리서 다 나가라 그래가지고.
어. 아니, 저도 아까 뒤쪽에서 보니까, 어, 뭐 좀 그쪽에서도 당황했는지, 그 원래 그 영장 제시할 때 그 읽어줘야 되는 게 있거든요.
네.
뭐 당신은 뭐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네, 말을 제대로 못했죠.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예.
근데 그런, 어, 예, 발언을 잘 어, 못했던 게 상당히 인상적인데, 그만큼 군검찰도 상당히 지금, 어, 당황하고 있고, 어, 아마 영장도 아까 민주당 의원들 얘기한 것처럼 뭐 급하게, 그죠?
미란다의 원칙이죠. 예.
발부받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네, 맞습니다. 저희 뭐 해병대뿐만이 아니라 온 국민의 지지를 받고 있고 모든 언론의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이쪽에서도 오늘 이렇게까지 또 올지 몰라, 몰랐다면 정말 오판일 텐데요.
예.
이렇게 올지 모르고 아마 준비가 좀 덜 돼 있다가 어, 강하게 항의가 들어오니까 이제 이때서야 어, 내부 회의를 통해서 긴급하게 아마 정책들이 정해진 게 아닌가라고 어, 의원님들께서 말씀을 하시길래 저희들은 법적 판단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전해 들었던 말을 어, 또 전해드립니다.
음.
그 아까 그 팔강모 사나이 부르는 때, 어, 저도 뭐 사실 지-, 진해훈련소에서, 어? 그런 노래를 한번 예전에 불렀기 때문에 진짜 가슴이 좀 울컥했는데, 어, 많은 분들이 이걸 보면서 정말 감동한 것 같아요. 그 주변에서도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오늘 몇 분이나 그렇게 같이 나오셨나요? 그분들 소개 좀 해주시죠. 같이 그 노래 부른 분들은.
어, 우리 노래 불렀던 분들은 저희 동기들 포함해서 우리 해병대 사관 총동문회에서 일단 어, 너무 갑작스러운 일이고 이 시간대가 솔직히 어, 그냥 마음이 있다고 해서 다 몸이 올 수 있는 그런 시간대와 장소가 아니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온라인을 통해서 지지는 해주셨지만 이 자리에는 그렇게 많은 분들이 참여, 참여는 못했습니다.
음, 음,
뭐 우스갯소리로 어, 코로나 이후로 어, 온라인이 너무 많이 되다 보니까 저는 오프라인으로 와주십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laughs> 아마 온라인으로 참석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또 해봅니다.
음, 음, 네. 어, 그 아까 그 저 뭐 탄원서 그것도 전달하는 그 행사가 있었죠?
네, 맞습니다.
네, 그건 어떤 내용인가요?
어, 저희 동기회와 그 인권위 측에서 같이 어, 협업을 해서 그 내용들에 대해서 억울함에 대해서 어, 박 대령이 불법적인 그 뭐 조치들, 강, 강제적인 구인 조치들에 대해서 어, 반대한다.
음, 음,
즉각 그런 조치들을 해제해라. 라는 내용의 탄원서들을 모았고, 어제 하루 만에 모았어요.
음, 음.
하루 만에 아까 보니까 만 팔천 몇 명 정도 됐던 것 같은데, 그런 인력들이, 아, 인원들이, 어, 적극 순식간에 정말, 정말 짧은 시간에 정말 많은, 생각보다 많은 인원들이 어, 동참해 주셔서 오늘 탄원서를 제출하게 됐습니다.
그건 어디, 지금 어디로 제출이 된 건가요?
일단 변호사님을 통해서, 어, 저는 변호사님께 이렇게 여기 뭐 제출을 하면, 어, 행정적인 절차에 따라서 전동, 전송되기까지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변호사님을 통해서 그쪽 판사분께 이렇게 많은 국민들의 단 하루 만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어, 부당함, 부당한 절치, 절차라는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했고, 어, 탄원을 해주길 바란다라는 뜻을 전한 겁니다.
음. 음, 지난번 그 광화문 집회 이후에 뭐 좀 동기들이나 주변 해병 전후에 전우들 반응이 어떻습니까?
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훨씬 더 뜨겁고요. 지금 전우들의 목소리들, 그 다음에 우리 저희 동기회에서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강한 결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더 넘어서 해병대가 아니라고 하시면서도, 어, 내가 뭐 다른 뭐 특전사다, 뭐 다른 타 군인데도 불구하고 박 대령 강력하게 지지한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고, 그 외에도 많은 뭐 종교단체를 포함한 시민단체에서도 어, 직접적으로 마음을 저한테 뭐 다 해주시지는 않고, 제가 뭐 그렇게까지 할 사람도 아니고요. 저한테는 아니지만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라든지 매체를 통해서 저희들을 적극 지지한다는 말씀들을 해주시고, 비록 인원이 팔십일 기 저희 동기의 그 첫 시위가 어, 작긴 했지만 어, 굉장히 큰 울림이 되었고, 이 이후에 구속 절차가 진행됐을 때는 더욱 많은 해병들이, 많은 해병 전우들이 어, 총집결할 거라는 것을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현재 그런 움직임들이 이미 이루어지고 있고요. 뭐 이 차, 삼 차, 사 차 총궐기로 이어질 수 있지 않겠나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네, 진짜 이번 사건 많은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제 외롭게, 어, 구속영장 심사를 받으러 들어간 우리, 어, 동지, 어, 박정훈 대령에게 뭐, 한 말씀 응원의 메시지 한번 좀 하시죠.
어, 어제 <clears throat> 뭐 박정훈 대령
네, 우리 회장님 목이 메이신 것 같아요. 네.
어머님과 뭐 한 시간 반 뭐 넘게 굉장히 길게 통화를 했는데요. 아, 구월 육일 정도가 아마 채해병 어, 사구제라고 합니다. 굉장히 독실한 불교 신자시고 포항에서도 굉장히 어, 적극적으로 활동을 해주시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 오해를 살까봐 그 사구제에 가서 정말 넋을 위로해주고 싶지만 참가도 못하고, 그렇다고 어, 다른 활동도 못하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우리 아들이 결코 절대 어, 그렇게 나쁜 심성을 갖고 있던 아이가 아니, 아닌데 어, 저렇게 착하고 어, 명명백백하게 정말 공정한 수사를 했던 우리 아들을 어떻게 저렇게 어, 나쁘게 정말 입에 담지도 못하, 못할 만큼의 큰 죄명으로 저렇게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 어, 너무 안타까워하시고, 또 그, 또 그 최해병의 뭐 부모님과 또 할아버지께서도 굉장히 탄원을 많이 하셨는데, 어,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전우들도 그렇고, 어, 온 국민들이 어, 이번 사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어, 결국은 사실이 진리가 승리하고 결국은 박 대령이 옳았음을 역사가 심판해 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절대 쉽게 지치지 말고, 어, 우리들의 믿음, 우리의 응원들을 잘 가슴에 새겨서 이 어려움 잘 뚫고 다시, 에, 돌아왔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고통받고 있을 우리 가족들 또, 어, 힘내시라고, 어머님도 마찬가지 정말 장한 아들 낳았다, 장한 남편, 장한, 아, 아빠, 장한 동료였음을 어, 꼭 기억해 주시고 어, 힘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어, 지금까지, 어, 박정훈 대령의 에, 해병 동, 동기회 에, 김태성, 어, 김태성 회장님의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국방부 앞이고요. 어, 저희가 오늘 좀 급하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저도 뭐 사실 이렇게 뭐 별 준비를 못하고, 어, 복장도 좀, 어, 이렇게 썩 깔끔하지 못하고 이런 점 양해 <laughs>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 어쨌든, 어, 박 대령이 이제 지금 이제, 어, 영장실질 심사가 어, 시작이 됐는데, 어, 뭐, 오늘 밤에 아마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늦으면 뭐 또 밤을 넘기, 자정을 넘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워낙 뭐, 어, 예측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어, 지금 좀 전에도 뭐 설명드렸지만은, 어, 도저히, 어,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 바로 눈앞에서 벌어졌기 때문에, 어, 그런 강제로 구인하는 과정에 있었던 그 소란스러움이 정말 대단했거든요. 어, 자, 이번 사건은, 어, 정말, 어, 이 정부의 어떤 정의와 공정이, 어, 법치가 살아있는지를 정말, 어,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정말 중요한 사건이 될 것 같고요. 어, 정말, 어, 민주주의 국가에서 우리가, 어, 후퇴하느냐, 퇴보하느냐, 에? 아, 아니면, 어, 지금이라도, 어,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다시 그간에 우리가 애써 일고 민주주의를 지키는 그런 길로 나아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어, 가늠해 볼 수 있는 그런 사건이 될 것 같습니다.